관계. 조약 체결로 양국 관계는 사실상 동맹으로 발전하며 전방위적인 교류와 협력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군사 분야에서의 협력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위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틴 대통령이 환영 공연을 관람하며 김정은 위원장과 격의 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만찬장, 공항에서 작별하는 순간까지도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비록 체류기간이 길지 않았지만 양국 정상의 친밀함은 이번에 체결한 조약에 잘 드러납니다. 우선 침공이나 전쟁 상태에 처하면 군사적 원조를 제공한다는 조약 사조는 무기 제공을 포함한 더 높은 수준의 군사 지원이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조항을 두고 한반도 유사시 러시아의 군사 개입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약에는 군사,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제 제재 위반 가능성이 높은 분야도 대거 포함되었습니다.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우주와 평화적 원자력 등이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는데 이는 북한과의 과학기술 협력을 금지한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위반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와의 경제 협력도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러시아는 두만강 하구에 자동차 통행용 다리를 놓겠다는 협정도 체결했는데 이는 교역과 인적 교류 확대 등을 염두에 둔 조치로 보입니다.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된 조약이기 때문에 최고 수준의 군사협력, 기술 이전, 민간 교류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조약이 체결된 만큼 전쟁 종료 이후에도 북한과의 군사적 밀착이 계속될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